안녕하십니까, 홍깨비입니다. 오늘은 요 쿠조라는 메이커에서 나온 그 핸드형 무선 청소기를 한번 개봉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산지는 꽤 됐는데 한번 보시죠. 저도 지금 처음 개봉해 보는 거라 한번 해볼게요. 까만색이 참 매력적이라서 저도 바로 보고 구매를 했어요. 구성품은 뭐 이렇게 설명서가 있을 거고, 요 본체, 오, 아, 요 브러쉬, 그리고 충전 케이블, 그리고 브러쉬, 그리고 아무것도 없어요. 우선 본체를 빼보면 한눈에 보시기에도 좀 흑색 무광이라서 그런가 되게 고급져요. 그래서 꼭 텀블러 같이 생겨서 차량이나 뭐 이런 데 놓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충전은 요즘에 대부분 다 C 타입인데 요거는 지금 오 핀 타입으로 해가지고 있고, 그리고 요거는 긴 노즐, 긴 브러쉬, 그리고 요건 짧은 브러쉬, 요건 좀 이따 한번 보고, 우선은 요거 보면 금액은 한 사만 오천 원에 제가 신세계 홈쇼핑에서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이걸 보면 지금 가격대가 되게 다양하더라고요. 인터넷 같은 경우 최대 팔만 원까지 있어요. 그래서 조금 그거는 좀 염두에 두셔서 좀 싼 데서 사셨으면 좋겠네요. 옆에를 여기를 눌러요. 양쪽을 누르면 이렇게 이제 제껴집니다. 제껴지고 앞에는 캡이 있어서 이렇게 돼 있어서 돼 있고, 이렇게 해서 이제 청소를 하는 거고, 처음에 충전 단자는 유에스비-C 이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처음에 하면 여기 이제 배터리가 분리가 되는데, 배터리 분리하는 거는 요 버튼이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해볼까요? 오, 요렇게. 그래서 처음 구매를 하시면 배터리 보호를 위해서 이렇게 이제 비닐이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걸 띄워볼게요. 띄워보고, 요 안쪽에는 잘 보이실지 모르지만 이렇게 이게 충전, 그 플러스 마이너스 전기 분도 내려있고, 낄 때도 눌러서 딱 껴주면 돼요. 위에는 푸는 방법이 왼쪽으로 돌려서 빼네요. 돌려서 왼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필터가, 필터가 나와요. 그래서 뺄 때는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되고, 필터가 오우씨, 돌려서 빼는 건가? 저도 오늘 처음 해서 아, 이렇게 딱 맞물리게 돼 있네요. 그리고 요거 지금 스펙상에 보면 요거 pre-filter라 그래서 그냥 일반 그냥 미세망이고, 요거는 헤파급 필터래요. 그래서 헤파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두 개 다 물청소가 가능하다고 설명서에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요 pre-filter 같은 경우는 뭐 다 세척을 해도 될 것 같은데, 요 헤파 필터급 요 필터는 조금 물 청소를 하기엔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끼고 홈이 다 나 있구나. 음, 이것도 돌려주는 거네요. 딱 껴서 이렇게 끼면 딱 안 빠져요. 그래서 요거를 끼고 한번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. 딱 낄 때 되게 저 뭐라 그러지? 고무가 여기 이제 고무, 이 고무잖아요. 이게 이제 여기 데이면서 요거 실링을 확실히 하게 해주네요. 쭉. 그리고 잠길 때는 이쪽 오른쪽으로 돌려주면 돼요. 이렇게 쓰고 한번 켜볼게요. 우선은 뭐 강약 그거를 하는 거는 없고 그냥 단순히 한 가지 그 흡입력만 하-, 할 수가 있겠어요. 그래서 누르게 되면 요 세 칸으로 해서 배터리 잔량을 보여주고, 스펙 같, 어, 스펙 거기서 보게 되면 한 두 시간 충전하면 완충이 된다고 하고, 그리고 두 시간 충전하게 되면 십 분 정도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십 분. 그리고 소리는 지금 들으신 것 같이 조금 크긴 커요. 근데 흡입력이 어떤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손톱 아니에요. 손톱 깎은 거. 연필, 지우개입니다. 지우개. 해서 지우개로 한번, 지우개로 한번 무거우니까 한번 해볼게요. 음, 이렇게 하고, 아, 그리고 이게 있네요. 여기 보면 요 앞에 저는 이게 지우개 가루가 이제 여기 들어갔잖아요. 쓰레기가. 그래서 이렇게 하면 빠질 줄 알았어요. 다이소 같은 경우는 그렇게 빠지는데 얘는 보면 이렇게 보면 여기 지금 고무 러버 같은 게 있어서 빠를 때는 이렇게 구멍이 나고, 그 다음에 안 쓰게 되면 딱 이렇게 닫히네요. 그래서 그 먼지나 이런 게 역류할 그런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. 딱 하면 이렇게 여기에 지금 쓰레기가 모입니다. 이렇게.
딸깍 소리 나고, 지금 보면 자, 살짝 열리고 닫히고. 음. 예, 그래서 이렇게 동작되는 걸 한번 보셨고, 요 아까 구성품으로는 이렇게 롱 그래서 여기다 낍니다. 끼면 일자로 껴지네 이게. 음, 이렇게 일자 타입으로 길게 할 수 있고, 얘는 여기에 어, 이렇게도 끼워지네요. 그러면 솔로 해서 브러쉬 되고, 그리고 이렇게 하면 여기도 경사가 져 있어서 이렇게 청소하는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원래 쓰는 게 아닌데 이렇게 뭐 이제 현관이나 보면 큰 청소기 가져와서 하기에는 좀 어려운 데를 이렇게 해서 하면, 예, 지금까지 쿠조 핸드형 무선청소기 리뷰였고요. 지금 이렇게 한번 제가 집안을 청소를 했는데 보시면 이렇게 좀 지저분한 것 같지만 상당히 많이 잘 하나요. 흡입력도 괜찮고. 예. 예. 지금까지 요거 쿠조 뭐 한 사만 원 정도 하는데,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집안 청소하는 것보다는 가정에서 이제 큰 청소기 이런 거 사용하기 좀 곤란한 거, 그러니까 애들 방, 그 지우개 가루 이런 거 청소하고 그럴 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간단하게 차량 청소하러 갈 때도 큰 청소기 가지고 다니면 좀 버거우니까 이렇게 요거 하나 충전해서 가져가면 십 분 정도 먼지 청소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한번 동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뭐 흡입력, 그리고 뭐 색깔, 뭐 디자인, 그리고 뭐 구성품 이런 거 여러 가지 한번 확인하셔가지고, 타 메이커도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한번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상 홍깨비였고요. 예, 이제 자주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